한 달에 5연속 교통사고, 그리고 1년에 매출 15억. 같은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그녀가 쓴 방법은 무엇이었을까? 안녕하세요. 최해직입니다. 인생은 우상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성공합니다. 평범했던 주부의 15억 매출, 남 이야기 같으세요? 우리도 가능한 겁니다. 그녀는 정신적으로, 그리고 경제적으로, 심지어 신체적으로도 매우 좋지 않은 환경에 있었습니다. 시어머니의 말도 안 되는 횡포부터 시작된 결혼 생활. 드디어 분가를 했더니 남편이 일을 그만두게 되는 상황. 자신의 건강은 날로 나빠지고 있었죠. 그런 그녀가 어떻게 15억의 매출을 이루게 될 수 있었을까요? 오늘 영상은 평범했던 분의 인생사를 살펴보면서 그녀가 어떻게 15억을 벌 수 있었는지, 그리고 우리가 캐치해야 할 것은 무엇이 있을지를 중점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렇게 우리도 그녀의 성공을 자신에게 대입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15억을 벌어야죠. 실제로 남의 성공을 자신에게 대입하면 성공 확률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운동 경기에서도 입증되기도 했죠. 이는 뒤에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그녀의 인생사를 살펴보죠. 그녀는 당시 화장품 방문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일을 그만두게 되자 생계를 이어가기 위해 시작한 일이었죠. 임신을 한 몸이었는데 방문 판매를 위해 전국을 돌아다니다 유산을 할 뻔한 적도 있습니다. 그녀는 완전히 고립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에 5연속 교통사고를 경험하게 됩니다. 신호 대기하다가 뒤에서 차를 들이박아 입원하게 되었고 퇴원 후 돌아오는 길에 또다시 뒤에서 쾅! 병원 냄새가 아직도 가지지 않았는데 다시 병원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게 한 사람에게 연속적으로 일어난다는 게 말이 되는 걸까요? 교통사고로 입원했는데 퇴원하면서 또 당하다니요. 그러다 버스를 탔는데 쾅! 네 번째도 신호 대기 중 쾅! 마지막 다섯 번째는 주차장에서 쾅! 이렇게 한 달 안에 5번의 교통사고를 경험합니다. 이때 그녀가 사고 직전에 했던 공통적인 말들이 있었습니다. 짜증나. 그리고 사고 후에는 아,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나지? 그녀는 이 사건을 돌아보면서 자신이 뱉었던 부정적인 말들이 자신의 삶을 실제로 더 나쁘게 만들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내가 뱉은 말과 생각이 곧 나의 현실이 되었고 내가 불행을 불러들이고 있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다.
그 이후 그녀는 짜증나, 열받는다, 재수없어 같은 말은 입에 올리지 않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큰 대가를 치르게 하는지 뼈저리게 겪었기 때문이라고 하죠. 혹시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순간적으로 화가 나면 그 말들을 쓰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아주 사소한 일들, 가령 컴퓨터로 작업하는데 갑자기 블루 스크린이 뜨거나 저장을 하지 않았는데 꺼지거나 하는 등의 상황에서도요. 뭔가 하려고 하는데 계속 장애물이 발생하는 상황도 있을 수 있겠죠. 저는 편집 프로그램 자체가 너무 무거워서 컴퓨터가 꺼지는 상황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런데 저도 저자처럼 알고 있습니다. 분노의 말과 그 부정적 감정을 느끼게 되는 순간 저에게 닥칠 불행한 미래를 말이죠. 화를 다스리는 것이 시작입니다. 화는 자신에게 돌아옵니다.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이 화가 자신에게 돌아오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사소한 일에도 짜증내거나 화를 내기도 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전기를 보시면 대부분이 화를 다스리려고 노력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워렌 버핏은 이렇게 말했죠. 화를 참지 못하면 당신은 다른 사람의 게임에서 뛰게 된다. 스타벅스의 전 CEO인 하워드 슐츠는 직원 혹은 파트너와 충돌이 생길 경우 그 자리에서 답하지 않고 24시간 후에 답을 하는 습관을 만들 정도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녀가 15억을 벌 수 있던 첫 번째 마인드셋은 화를 다스리고 말을 조심하는 겁니다. 화는 자신에게 돌아오는 겁니다. 사소한 일로 화를 내게 되면 그것은 내면에 쌓이게 됩니다. 책에서는 그녀가 이를 두고 긍정과 부정 모두 끌어당김의 법칙에 적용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며 결국 화를 다스리게 된 그녀의 마인드셋이 15억을 만든 기초가 되었다고 분명하게 느낍니다. 화를 다스리는 것이 시작입니다. 말보다는 감정이 더 내면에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말은 감정을 느낀 다음에 나오게 되기 때문이죠. 그럼 화만 다스린다고 그녀처럼 15억을 벌 수 있는 걸까요? 그건 아닙니다. 아직 중요한 하나 더 남았습니다. 이건 그냥 기초일 뿐입니다. 평온한 상태를 유지하는 건 단지 기초일 뿐인 거죠. 이제 핵심이 남아 있습니다. 평온한 상태에서 자신의 의도를 다시 덧입히기 시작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녀가 15억을 벌 수 있던 가장 큰 핵심은 시각화를 사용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시각화를 가장 강력한 도구로 활용했습니다. 그녀는 꿈의 지도를 만들기로 합니다. 자신이 끌어당기고 싶은 것들, 자신이 바라는 장면들을 사진과 그림으로 정리해서 작은 앨범에 담았습니다. 그 앨범은 늘 가방 속에 넣어두고 틈날 때마다 꺼내어 바라봅니다. 단순히 보지 않고 그녀는 그 장면 속 자신의 모습을 함께 상상을 했습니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냥 보기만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이미지 속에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이 꿈꾸는 장면은 어디인가요? 그 안에 자신을 넣어보세요. 단순히 이룰 수 있어라는 추상적인 말을 듣는 것보다 실제로 영상이나 이미지를 통해 자신을 그 속에 대입하는 시각화가 훨씬 생생하고 강력하게 다가옴을 느끼게 되죠. 그녀는 비전보드를 만들 때 당시에 가장 중요한 딱 한 가지 목표에 집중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미지들을 보이는 모든 곳에 붙여놓았죠. 왜 딱 한 가지를 했을까요? 분산되는 목표가 많으면 그만큼 에너지가 분산되기 때문입니다. 저자는 시각화가 복잡한 기술이 아니며 내가 되고 싶은 사람, 갖고 싶은 것, 이루고 싶은 목표를 머릿속에 생생하게 그려내면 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각화 자체가 잘 되지 않는 분도 계시죠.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방법이 있었죠. 그렇다면 시각화를 잘 할 수 있고 매일 볼 수 있도록 나만의 시각화 영상을 만든다면 어떨까요? 그게 마인드무비입니다. 휴대폰에서 언제 어디서든 시각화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드립니다. 실제로 마인드무비로 암을 극복하신 분도 계시고 소중한 연인을 만나시거나 취직하고 싶으신 곳에 합격하신 분도 있으십니다. 더보기에서 마인드무비 스토어 링크를 통해 신청해주세요. 여러분은 어떤 장면을 매일 보고 싶으신가요? 시각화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본대로, 느낀 대로, 그대로 됩니다. 그녀가 이룬 시각화 방법은 세 가지가 중점입니다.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첫째, 내가 되고 싶은 모습, 갖고 싶은 것, 이루고 싶은 꿈을 구체적으로 상상했다. 둘째, 그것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느꼈고 그 감정을 마음속 깊이 새겼다. 셋째, 가능한 한 생생하게 그 장면 속에 나를 대입했다. 나는 이 단순한 방법으로도 충분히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경험했다. 다른 사람의 성공 속에 나를 대입하여 그들이 이룬 것을 내가 이루었다고 믿었다. 실제로 이 방법은 매우 효과적입니다. 본대로, 느낀 대로, 그대로 됩니다. 영상 앞에 말씀드린 부분인데요. 중거리 달리기 종목에서 4분 안에 들어오는 것은 인간이 할 수 없는 일이라 여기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로저 베니스터가 3분 59초를 기록하자 46일 후 다른 대회에서 존 랜디는 3분 58초를 기록합니다. 이후 그 마의 4분은 인간이 할 수 있는 당연한 것으로 여겨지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다른 사람의 성공을 자신에게 대입하여 시각화하는 것은 매우 강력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화를 다스리는 마인드셋으로 내면의 기초를 다지고 그 위에 시각화를 통해 상상한 것들을 덧입혀 현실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화장품 방문 판매 시절 움직이는 트로피라 불리는 핑크카를 받게 되기도 합니다. 핑크카는 최고 실적을 낸 사람에게 주어지는 자동차입니다. 또한 선생님이 되고 싶다는 시각화는 강사로 활동할 수 있게 해주었고, 작가가 되고 싶다는 시각화로 오늘 소개하는 책 끌어당기는 세일즈의 작가가 되었죠.
그리고 디지털 노마드의 삶을 시각화하여 온라인에서 판매를 시작, 15억을 벌게 됩니다. 그리고 얼마 전 했던 시각화는 아이가 말레이시아 국제학교에 합격하는 것인데 결국 합격이 되어 지금은 말레이시아에서 활동하고 계십니다. 아침 햇살이 부드럽게 들어오는 창가, 아이를 학교에 보내고 카페에 앉아 노트북을 켭니다. 이건 그녀가 매일 상상하던 장면, 그리고 지금 매일 사는 장면입니다. 그곳에서 진정한 디지털 노마드의 삶을 살고 계시다 하죠. 아마 제 채널에서 이분과 직접 인터뷰를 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보다 더 심도 깊고 자세한 내용을 다룰 수 있을 것 같으니 많이 기대해 주세요. 디지털 노마드의 삶을 꿈꾸고 계시다면 화를 다스리는 것을 시작으로 시각화를 활용해 보세요. 본대로, 느낀 대로 당신의 꿈은 현실이 됩니다.